최근에 삼성가 3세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취임을 했죠. 부회장에서 회장으로 승진한 거예요.
제 어깨가 많이 무거워졌습니다. 국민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신뢰받고 더 사랑받는 기업 만들어 보겠습니다. 많은 국민들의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따로 취임식은 없었지만요, 사장단 간담회 때 각오와 소회를 밝혔는데요. 근데 이재용 회장과 달리 과거에 이건희 회장은요, 취임할 때 취임사를 따로 발표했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재드래곤 언제 회장되나 궁금해하면서 가끔 이건희 회장의 취임사를 들여다보고 있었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번에는 삼성가 2세와 3세, 아버지와 아들이 회장직에 오를 때 어떤 각오를 밝혔는지를 비교해서 전해드리려고 해요. 자, 왜냐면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아버지 이건희 회장이 취임식 때 밝혔던 취임사는요, 당시로서는 너무 꿈 같은 얘기 아닌가 하는 평가들도 있었는데 시간이 흘러서 많은 부분에서 실제 현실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재용 회장 역시 회장직에 오르면서 밝힌 각오를 현실에서 이룰 수 있을지. 자, 이번 주제는요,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 취임에 맞춰서 이건희와 이재용 두 인물이 처음 밝힌 회장으로서의 각오입니다. 자, 이재용 회장이 회장에 오른 건 54세, 그러니까 삼성에 입사한 지 31년 만의 일인데요. 그 전에 부회장을 한 10년 정도 했죠. 고 이건희 회장도 부회장을 10년 정도 지내기는 했는데 회장직에 오른 건 아들보다 10년 정도 빠른 나이였죠. 아버지 이병철 삼성 창업주의 별세 직후인 45살에 삼성 회장이 된 거예요. 입사한 지는 21년 만이었고요.
본인은 오늘 지난 반세기 동안 삼성을 일으키고 키워오셨던 창업주를 졸지에 여의고 이 자리에 서게 되니 영광에 앞서 그 책임감이 너무 크고 무거움을 느낍니다. 앞으로 우리 삼성은 수성과 개혁의 시대적 요청과 사내외의 여망에 적극 부응해 나갈 것이며, 이를 위해 본인의 경영에 대한 소신을 이 자리에서 밝히고자 합니다. 우선 본인은 삼성이 지금까지 쌓아온 훌륭한 전통과 창업주의 유지를 계승하여 이를 더욱 발전시켜 나갈 것이며, 개인의 독선보다는 다수의 의견과 조직을 우선하고 책임 경영과 공정 공연의 원칙을 철저히 지켜 사업보고.
맨 먼저 삼성이 이뤄온 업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요. 그 뒤에 내용을 살펴보면 과거 자신이 후계자가 될 때, 그러니까 부회장직에 오를 때 아버지가 직접 써주셨다는 경청이라는 뜻, 그 의미가 담긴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취임사에서 가장 먼저 이야기를 한 게 선친의 유지를 받들겠다, 아버지 이야기를 맨 처음에 한 거예요. 근데 이건 이재용 회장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소회와 각오를 이렇게 시작을 하거든요. 회장님께서 저희 곁을 떠나신 지 어느새 2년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신이 삼성 회장으로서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그러기 위해서 무엇을 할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도 비슷해요.
사업보국, 인재제일, 합리 추구의 경영 이념을 실현해 나갈 것입니다. 둘째로 미래지향적이고 도전적인 경영을 통해 90년대까지는 삼성을 세계적인 초일류 기업으로 성장시킬 것입니다. 이를 위해 첨단 기술 산업 분야를 더욱 넓히고 해외 사업의 활성화로 그룹의 국제화를 가속시킬 것이며 새로운 기술 개발과 신경영 기법의 도입 또한 적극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초일류 기업이라는 목표에 대한 도전, 그리고 이를 위해서 필요한 건 첨단 기술과 세계화. 이러한 목표들을 가능하게 해주는 건 바로 인재. 당시가 언제였냐면 대한민국이 마침내 세계 무대에 데뷔했다는 서울올림픽이 열리기 이전, 그러니까 1987년의 일이었고요. 국민소득으로 따지면 3,500달러가 채 안 돼서 뭐 이라크, 가봉 같은 나라랑 비슷한 수준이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당시로서는 아, 이거 너무 꿈 같은 얘기를 하는 게 아닌가 이런 평가들도 나왔던 거겠죠. 그리고 이재용 회장 역시 아버지와 비슷하게 목표에 대한 이야기를 그 다음으로 합니다. 인재, 기술, 도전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죠. 그리고 저는 좀 눈에 띄었던 게요, 조직 문화를 개방적으로 변화시키겠다는 부분이었어요. 이게 왜 눈에 띄었냐면요, 삼성이 왜 상당히 보수적인 조직이라는 평가를 받잖아요. 왜 최근에 새로운 사장이 이제 보고서 내느라고 그렇게 준비 오래 하지 말고 내용 자체가 중요한 거니까 간부들은 나한테 그냥 직접 대면 보고하세요 이런 얘기를 내렸더니, 사람들이 그 전에는 막 보고서를 준비하느라고 막 시간을 보내다가 이제는 막 예상 질문을 뽑느라고 시간을 더 보낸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요. 아무튼 이런 상황인데 이재용 회장이 취임을 딱 하면서 조직 문화를 개방적으로 바꾸겠다 이런 얘기를 밝힌 거죠. 자, 그러면 다시 취임사로 돌아와서 이건희 회장이 취임 당시 마지막으로 밝힌 각오는 뭐였을까요?
끝으로 삼성은 좋은 제품을 싸게 만들어 사회에 공급하고 건실한 경영을 통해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함은 물론 지금 사회가 우리에게 기대하고 있는 이상으로 봉사와 헌신을 적극 전개할 것입니다. 또 임직원의 복지 향상에도 최선을 다하여 모든 삼성인들이 일생을 걸어 후회 없는 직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위대한 창업주의 뒤를 잇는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무거운 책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날 우리의 창업주와 선배들이 어떤 시련과 고난에도 굴하지 않고 오늘의 자랑스러운 삼성을 이룩하셨듯이 본인은 젊음의 패기와 진취의 기상을 바탕으로 하여 제2의 창업에 나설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삼성이 우리 세대 안에 세계 최고의 기업으로 도약하는 원대한 포부의 실현에 최선을 다하는 견인차가 되고자 합니다. 1987년 12월 1일 회장 이건희.
이재용 회장이 취임할 때 밝힌 내용, 그 마지막 부분도 같은 취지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 삼성은 사회와 함께 해야 한다. 고객, 주주, 협력사, 그리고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겠다. 그러면서 아버지 때보다 어찌 보면 더 넓은 범위의 꿈을 밝힙니다. 자, 두 인물이 회장에 취임할 때 밝힌 각오를 비교해서 들어보셨는데요. 이재용 회장 역시 아버지처럼 자신의 각오를 현실로 만들 수 있을까요? 고 이건희 회장이 삼성그룹 지금의 모습까지의 성장을 이끌고 회장 자리에서 활동한 건 사실상 한 25년 정도인데요. 그러면 앞으로 25년쯤 뒤에 우리는 이재용 회장 시대의 삼성을 어떻게 기억하게 될까요? 25년이 너무 길다면 그럼 5년쯤 뒤의 삼성은 어떤 모습일까요? 이건희 회장이 삼성그룹의 키를 맡아서 제2창업을 선언하고 바로 그 5년쯤 지나서 했던 이야기로 마치겠습니다.
우리들 후대의 삼성 가족이 오늘의 우리들을 자랑스럽게 기억할 수 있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